마태복음 9장 9절입니다.
예수께서
자, 예, 9절에서 9절 한 절을 일단 읽을게요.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자, 오늘 마태를 우리 예수님께서 부르셨다. 자, 세관에 앉아 있는 마태를 예수님께서 불렀습니다. 자, 이 마태는 우리가 지금 읽고 배우고 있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마태입니다. 마태. 자, 이 마태는 아람어인데, 아람어. 아람어는 어디에서 쓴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70년 동안 사용했던 언어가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자, 예수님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포로에서 돌아왔던 후손들이 예루살렘에 정착되어 살아가면서 이제 아기들을 낳고 다시 사는데 돌아오지 않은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자, 돌아온 사람들은 자기 나라 말을 다 잊어버린 거죠. 왜? 이스라엘 언어를 못 쓰고 바벨론으로 잡혀가가지고 귀양 살면서 그 나라의 말 아람어를 썼기 때문에 포로 이후에 돌아왔던 사람들은 자기 나라 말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아람어로 다 쓴 겁니다. 아람어. 그래서 우리 성경에 아람어의 흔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첫째는 아람어가 메시아라는 단어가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했죠. 예, 그게 아람어입니다. 그 다음에 소녀가 죽었는데 예수님이 가가지고 그 소녀의 손을 잡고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할 때에 달리 다굼이라고 그랬죠. 이 달리 다 쿰인데 원래 쿰이라는 단어가 to stand, 일어나라 이런 뜻이에요. 달리다 쿰. 자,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이는 장면, 금요일 날 저녁부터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일어났던 그 일주일 동안에 일어나는 일을 영화로 만드는 거예요. 예, 그 깁슨이라는 영화 감독이 영화를 아주 잘 만들었어요. 예, 그거 영화 만들어 가지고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매달리기 전에 산헤드린 공회가 불법으로 재판을 해가지고, 예, 그 대제사장의 뜰에 잡혀가가지고 예수님이 막 채찍으로 맞는 장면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아주 묘사를 잘한 거예요. 그래가 막 채찍에서 막 채찍을 가지고 막 팍 때리면 막 피가 팍 나고 이거를 이런 광경을 너무나 묘사를 잘해나니까 미국에서 그 영화를 보다가요, 텍사스 뭐 그 다음에 저 LA 이런 데서 아니 다른 사람을 죽이고 도망쳤다가 이제 나는 안 잡혔으니까 잘 살고 있다 이래가지고 영화 보러 갔던 사람이 영화 보다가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그래가지고 영화 보고 나서 가가지고 경찰서에 내가 누구를 죽였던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자수하고 잡혀 들어가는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그래 이 깁슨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던 거를 아주 잘 드러내서 하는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천주교 신자입니다. 유대인들이 천주교 신자인 이 깁슨을 죽이겠다고 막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몇 년 동안 도망 다녔어요. 예. 미국은 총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잘못하면 저기 죽잖아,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돌아가심을 조금만 영화로 잘했는데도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만약 영화 감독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뿐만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잘 영화로 만든다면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이 나오겠죠, 그죠? 예, 우리 교회에서 그런 감독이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예. 그러니까 봐요. 성경을 읽다가 은혜를 제대로 딱 받아버리면요, 영화 하나만 잘 만들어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에 중심에 있는 인물이 누구냐면 마태입니다. 마태. 마태는 세리예요, 세리. 자, 아람어가 아람어로 마태인데 마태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은 엄청 좋네요, 그죠? 그래가지고 세리는 그 당시에 상당히 외국어를 잘해야 됩니다. 왜? 세금 내러 오는 사람이 아람어를 쓰는 사람이 많고 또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로마의 속국으로 지금 이스라엘이 되어 있으니까 로마 언어인 라틴어를 쓰는 사람이 세금 내러 오는 거예요. 로마와 관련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로마어로 말해야 되는 거예요. 라틴어로. 자, 아람어로 말해야 되지, 로마어로 말해야 되지. 그 다음에 유대인 랍비나 중요한 사람들은 자기 나라 옛날에 조상대대로 내려오는 언어를 배워가지고 히브리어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히브리어를 또 말하는 사람의 말을 통역할 수 있어야 되죠. 그죠? 봐요. 3개 언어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기 전에 어느 나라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있었죠? 헬라 나라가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 때에 이스라엘을 완전히 점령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던 그리스 말을 또 할 줄 알아야 되죠. 봐요. 이게 세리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4개 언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다가 애굽으로 이집트로 막 잡혀가가지고 옛날에 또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이집트 말도 할 줄 알아야지. 봐요. 4개, 5개 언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마태 같은 인물은 상당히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치밀하지 않으면 세금을 징수를 하면 잘 못해요. 그죠? 머리도 아주 똑똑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딱 세관에 앉아있는 이 마태를 딱 보고, 아, 저놈 쓸만하네 하고, 마태야! 예? 나를 따르라! 그냥 다른 말이 필요 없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에서 마태의 이름이 헷갈리게 나온 데가 많아요. 자, 첫째는 마태. 이 마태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나중에 이름을 예수님이 지어준 것 같아요. 아람어로 써서 마태고, 원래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기 전에 썼던 본래 이름은 레위입니다. 레위. 레위. 연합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마태는 원래 자기 집안이 모세 형님의 집안이 레위 지파입니다. 예. 제사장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집안에서 공부도 많이 하고 똑똑했는데 제사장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일을 못하고 그 중에 일부가 빠져나와가지고 세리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예요. 밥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세리가 돈을 엄청 많이 버니까. 자, 아무것이한테 로마에서 네가 이 사람 세금을 100만 원 거두어드려 이러면 이 세리가 200만 원, 300만 원을 거두어드리는 거예요. 왜?
자기가 돈을 좀 챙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로마에 넣어줄 때 100만 원만 넣어주고 나머지 거는 자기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세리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우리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아주 나쁜 놈이다. 도둑놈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 세리는 돈을 많이 뽑아내는. 그리고 이 마태는 누구의 동생이냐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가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나이가 많고 키가 큰 야고보가 있고 한 명은 나이가 작고 키가 작은 야고보가 있는데 작은 야고보의 동생입니다. 이 마태가. 그래서 알패오 지도자라는 뜻인데 이 알패오라는 이름으로도 사용이 되는데 엠마오로 내려갈 때에 글로바라는 두 제자 중에 한 명의 이름이 나와 있죠. 그 글로바를 동일 인물 알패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학자들이. 그래서 모친은 야고보의 모친이라 되어 있는데 이 알패오의 아들이다라고 말할 때에 이 아들이 마태고 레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성경에서 어떤 성경에서는 그냥 레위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성경에는 마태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알패오의 아들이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다. 마태 세리를 표현할 때 크게 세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엄청 헷갈립니다. 그죠? 그래 이거를 제가요 시간을 엄청 많이 걸려가지고 정리를 다 해놨어요. 왜? 아니 나도 헷갈리니까 일반 목사님들은 헷갈리겠죠. 그죠? 그리고 일반 교인들은 더 헷갈리죠. 그래서 성경 구절을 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머니를 말할 때에도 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다. 마리아가 너무 많아요. 마리아가 한 5명, 6명 나와요. 그런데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다 이라면 마태의 엄마를 보고 하는 말이에요. 자, 이제 그 정도 하면 이름에 대한 정리가 됐고, 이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말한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은 특징이 있어요. 누가 말한다고 또 모집 광고를 내가지고 제자를 뽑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산으로 들로 동네로 다니면서 딱 봐놨다가 예수님이 볼 때에 아, 저놈 됐다 이러면 나를 따르라 이래가지고 한 명 한 명을 딱딱 낚아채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를 뽑아가지고 제자로 부르십니다. 아멘.
아멘.
야, 이거 참 감사하네요. 그죠? 아니, 내같이 부족하고 못난 자를 주님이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다니. 와, 이게 웬일입니까? 웬 떡입니까? 이거 진짜. 예. 진짜 잘나고 똑똑한 사람 많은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안 뽑고 세관에 있는 마태를 주님이 딱 뽑으셨다. 오늘 마태를 뽑으신 우리 주님께서 각자 우리를 뽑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와, 오늘 아침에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수님이 부르니까 이 마태가요, 그 돈 많이 버는 돈방석 자리를 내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쫓았다고 마태복음 9장 9절, 마가복음 2장에, 누가복음 5장에 세 군데 딱 기록이 다 돼 있어요. 와, 이 마태가 대단한 사람이 되죠. 예수님, 내가 요 좀 자리 좀 정리 좀 하고 내 직장의 상관한테도 이야기 다 하고 정리해놓고 제가 갈게요. 이게 아니고 세관에 앉아서 세관 일을 보고 있는 이 세리를 마태야 나를 따르라 이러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일어나가지고 예수님께 따라온 거예요. 나중에 성경에 보면 뭐라고 했는지 이 마태가요, 잔치를 베풀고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청해가지고요, 잔치를 베푸고 나중에 자기가 돈을 많이 징수했던, 세금을 많이 징수했던 그런 것들을 다 갚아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마태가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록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중에 제일 상세하게 28장이나 되는 아주 많은 양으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남겼는데 그의 인물이, 그의 이름이 마태입니다. 우리가 이 마태복음을 좀 읽고 있는 거예요. 그죠? 예. 마태복음만 제대로만 공부하면 뒤에 따라오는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이해를 금방 할 수 있는 겁니다. 마태가 가장 상세하게 적고 있어요. 그리고 마태는 레위 지파의 사람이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모세의 형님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가 제사장이 다 되고 또 일부는 제사장 일을 돕는 일을 성가대 일도 하고 고기 잡는 거, 제사 지내는 모든 일을 레위 지파가 들어가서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집안이 좋은 집안이에요. 뼈대가 있는 집안이에요. 그리고 아람어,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와 같은 이런 언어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마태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를 딱 불러낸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 감사해야 될 것은 주님 너무 감사해요.
내 같은 죄인을 주님이 부르셔가지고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마태가 이 감사가 넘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일날 아침에 마태와 같은 나를 부르셔가지고 주님이 주님의 제자로 나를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마태의 집에서 음식을 잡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9절 뒤에 10절만 한번 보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10절 봐요. 자, 10절 마태복음 9장 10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라. 아이고, 이 세리니까 세리와 세리는 잘 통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친구들, 자기 후배들을 다 부른 거예요. 마태 한 명을 건져내니까 마태 주변에 있는 세리들이 떼거리로 몰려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어 가지고 예수님하고 같이 식사를 하니까. 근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세리와 이런 사람들을 엄청 싫어했습니다. 왜? 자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아주 나쁜 놈이다. 왜? 세금을 많이 징수해가지고 로마에 갖다 주고 나머지 거를 자기들이 다 착복하니까 엄청 싫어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마태를 부르시고 마태의 친구들을 다 불러가지고 거기서 잔치를 하니까 배가 아픈 거죠. 자, 그래서 마태 자신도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걸 깨달았고 그가 이 성경을 기록한 것은 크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세요. 동료 세리들에게 삶을 깨끗하게 청산하도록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세리로 있다가 돈을 많이 징수했던 것을 정리하는 표로 자기 친구들 다 불러가지고 야, 나 오늘부터 예수님 믿기로 했어. 이제 더 이상 나는 도둑질 안 할 거야. 그거를 만천하에 공고하는 거야. 이 잔치를 베풀었어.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게 회개하는 방법이야. 마태가 나 지금부터는 이제 세리 안 할 거야. 이 뜻이에요. 이 뜻.
그러니까 공포식이고 송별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불러가지고 잔치하면서. 그 다음에 가족 친지들과 동료 세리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도록 기회를 열어주는 거예요. 이 마태가요, 아주 대단한 인물이요. 자, 오늘 이제 광고할 건데, 요번 토요일 날, 돌아오는 토요일 날 우리 반달공원에 가서 이제 전도를 시작하려고 우리 오주희가 일을 벌렸어요, 지금. 예. 그래 막 기타 칠 만한 사람도 오라 하고, 이제 자기 아는 사람 교회 안 다니는데도 초청해가지고 내가 나가서 그거를 버스킹이라 합니다. 버스킹. 따라해 봅시다. 버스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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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타는 거 버스라고 하죠. 버스. 예, BUS에 KING, 버스킹이 뭐냐면 길거리에서 막 외치면서 전도하는 것을 busking worship. 나가서 길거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전도하는 거 버스킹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약간 외국어 쓰는 거를 좋아하니까 버스킹이다 이러면 뭐라고요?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노상전.
예, 그렇게 알면 돼요. 그래서 요번 주부터 이제 버스킹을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토요일 날 한 7시 반 되면 요 교회로 딱 모여 와야 돼요. 한 7시 정도 모입시다, 여기에. 그래가 여기서 기도 딱 좀 하고 나가서 이제 어른들은 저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런 거 좀 사주고 주위에 사람들이 막 볼 거란 말이에요. 그때에 박수 치주고, 예, 그 다음에 외치고 복음 전하는 거는 이제 우리 주의하고 허목사가 하든지 외쳐줘야 돼요. 예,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요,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십니다. 예, 어른들은 그거 도와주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광주에 있는 어머니가 지금요, 와, 나도 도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또 그 액을 투척하기로 약속을 했대요. 봐요. 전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이 막 광주에서도 역사하고요, 저 안산에서도 막 어디에서 다른 데서도 막 다른 도시에도 오게 만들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일을 벌리면 우리는 일을 저지르고, 자 해봅시다.
네.
나는 일을 저지르고
나는 일을 저지르고
나는 일을 저지르고 하나님은
하나님은 수습한다.
수습한다.
수습하신다.
예, 이게요 복음 전하는 사람의 정신이요. 막 내가 일을 벌리면 하나님이 바빠 바빠. 아, 저 애가 또 뭐 하려고 그러지? 이거 천사를 동원해야 되겠구만.
네.
하나님은 공중에서 하늘에서 바쁜 거예요. 예, 우리는 일을 벌리고 일을 벌리면 하나님은 일을 마무리하신다. 할렐루야.
네.
예, 복음을 전해야 돼.
네.
그래가지고 이 마태가요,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자기가 일을 저지른 거예요.
자기 동료 세리들을 다 불러가지고 나 오늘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내가 나 깨끗하게 살기로 했다. 지금부터는 이제 세리로 역할을 안 할 거다. 도둑질 안 할 거다. 선포해버리고 자기 친지와 동료들, 가족들 다 데려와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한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의 복음 사역에 대한 최고의 대접과 감사를, 나는 우리 예수님을 최고로 존경해. 그러니까 내 직장, 내 돈방석에 앉아있는 세리의 직책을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나는 가기로 했어. 이게 세리, 마태 세리가 복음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남은 삶을 복음을 위해 멋지게 살다가 천국 가야 되겠습니다. 마태와 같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날 저희들을 부르시고 마태를 부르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태와 같은 믿음의 결단과 신앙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